8분 30초. 바닥 깔고. 선생님들 좀 집중해요. 잡을 수 있어, 충분히. 바닥 먼저 깔고 같이 맞는 거. 바닥 깔고 같이 맞기 뭐였니? 탱커 폭탄 오면서 오른쪽 봐야 되고 넘어가는 거. 탱커 폭탄. 1번 했으면 3번이 오고 그 느낌인데 2번이 너무 빡세다. 그래서 이번에 되게 잘 됐네. 딜 1% 정도 더 됐거든요. 잘했어요. 바닥 깔고. 옵치 같이 맞는 거. 릴리. 바닥. 적당히 까세요, 적당히. 적당히 까셔도 돼. 다시 그거라. 지워지는 타이밍. 탱커 스킬 맞고 그거 넘어가는 거. 케어 몇 분인 건가? 넘어가는 타이밍. 터지고, 앞으로 와야 살짝. 넘어와, 넘어와서 같이 맞자. 잘했어요, 잘했어. 나이스. 완전 나이스. 바닥 깔고 바닥 잘 깔아야 돼, 이번에. 이쪽에 가는 거, 이쪽에 가는 거.
같이 바닥 깔고 같이 맞기. 바닥 예쁘게 깔고. 바닥 잘 깔고. 바닥 깔고. 블렐레. 준비 전부 해줘요. 바로. 바로 해줘, 전부. 일어나. 누가 또 밟았네. 아닌가? 됐어. 뭐, 안 들었으면 됐어. 배생기 생선침을 적당히 각 보세요. 지금은 안 아프니까 이따가 중첩 좀 올라가면 지금은 힐러들이 살려줄 거고. 크게 온 거 키고. 바닥 밀리드 라이저 밀리 레이저 밀리 레이저. 생존기 잘 써. 생선 잘 먹어 제발. 다 있어. 다 왔어. 다 왔어. 됐고 도발했고. 바닥 먼저. 바닥 깔고. 같이 맞기 사과님. 그 다음에 힙비님. 아니 힙비님이다. 그 다음에 저기 밀리 맞고. 이거 바닥 보고 바닥 먼저 깔아야 돼. 바닥 깔고 나 넘어갈 거야. 그 다음에 적당히 깔아야 돼. 적당히. 적당히 깔아. 적당히. 나머지 그 있다면 바닥 넘어가기 힘들다. 복귀해야 된다. 넘어와야 돼. 넘어와야 돼. 도발했고 탱커 나갈 거고. 탱커 터진다. 탱커 터져. 탱커 터진다. 탱커 터진다. 그리고 같이 맞는 거 갈주님. 그 다음 바닥 바로 와요. 바닥 바로. 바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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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바닥 바로. 탱커 놓을 거야. 나 졸라 멀리 깔거든요. 끝으로. 바닥이랑 같이 맞는 거 전부 해줘 빨리. 바닥이랑 같이 맞는 거. 바닥 먼저 깔고. 잘 깔아야 돼. 바닥 이거 잘 깔아야 돼. 잘 깔아야 돼. 같이 맞는 거. 밀리 밀리 밀리. 생선 먹어. 생선 먹어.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이거 괜찮아 괜찮아. 레저 조심해. 이거 레저 조심. 레저 조심. 가주님 좀 살려줘봐.
여기까지 오세요. 여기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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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. 네모, 네모, 네모. 일로 갈 거야, 일로, 일로, 일로. 가자. 돌아와, 돌아와. 파이팅. 뭐 써요. 이제 남은 거 다 써. 물약 먹고. Heal up 다 됐어. 자기 거 써, 이제 물약이랑 이런 거 다. 왼쪽에서 할 거고, 왼쪽에서 할 거예요, 왼쪽에서. 도발할게. 바닥 먼저. 바닥 먼저. 바닥. 탱커 폭탄 올 거고, 그 다음에. 갈등님 같이 맞는 거. 바닥 깔고, 바닥 이쁘게 깔아야 돼, 이쁘게. 최대한. 탱커 폭탄 또 올 거고. 좀 멀어져야 덜 맞죠, 님들. 탱커 절로 나갈 건데. 그쪽 많이 못 나가니까. 그 다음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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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 가서 상계, 바로 상계. 바로 상계, 바로 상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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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계. 상계하고 바닥 깔고 나머지 같이 맞고. 한 번만 해. 럭범님, 럭범님. 오, 이거 우리 잡을 때 다 살았어. 근데 시드 이거 맞아요?